좋아. 누가 먼저 맞을래?
좌표 확인. 지원 로봇을 호출합니다.
한방! 화살, 숨을 끊는다. 더러운 녀석이나 내 말 똑바로 들어. 열어라! 네 정체를 밝혀라. 화살, 숨을 끊는다. 히압! 한방! 놓치지 않아. 터져라.
하하, 클로저로군. 우리와의 교섭 때문에 왔을 테지.
뭐야, 테러리스트도 말을 할 줄 알았나?
당연히 할 줄 안다. 우릴 무시하지 마라. 우리는 베리타 여단, 이리나 대장님의 유지를 잇는 자들이다. 이리나님은 대의를 가지고 있었으나 그 대의는 데이비드에 의해 더럽혀졌지. 이리나님이 바라던 순수한 대의, 그것은 위상력의 완전한 제거다. 우리는 그 대의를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다.
너희들의 의도 같은 것엔 관심 없어. 아무리 의도가 고상해도 테러는 테러니까. 그러니 그만 떠들라고. 테러리스트 주제.
또다시 우릴 무시하는군. 건방진 유니온의 앞잡이가 우리에게 인질이 있다는 걸 잊지 마라. 순순히 우리와의 교섭에 응하지 않으면 인질의 목숨은 보장할 수 없어.
그 교섭 내용이 뭐지? 일단은 드러나 보자.
우리의 요구 조건은 단 하나. 너희가 보호 중인 자원종의 양도다. 그 조건만 받아들여진다면 인질을 풀어주는 건 물론 이 공장지대를 포기하고 물러나겠다.
그렇게까지 슈브를 원하는 건가? 이유가 뭐지?
하하, 그건 너희가 신경 쓸 문제가 아니다. 다른 생각하지 말고 우리의 요구를 받아들여라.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의 대의가 너희에게 철퇴를 내릴 것이다!
더 없어? 나한테 덤빌 멍청이들.